그래서 그 부분을 잘하면 연봉이 당연히 오르겠죠. 질문이 뭐였죠?
심야 인터뷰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필라테스 강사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안부부터 묻는 거 아닌가요?
아니, 아니.
저번 영상에 대해서 <laughs> 잘 봤다고.
어. 너무.
<laughs> 여러분 3,000명을 찍었다고 합니다. 박수. 그리고 나서 다시 인터뷰를 좀 해주세요.
아, 네.
네.
우선 저번 인터뷰 영상이 조회수 3천이 넘어가게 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하신 것 같아서 <laughs>
네. 편집을 잘하셨어요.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도 이제 재밌게 인터뷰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laughs> 필라테스 강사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필라테스 강사를 하려면 우선은 어떤 협회를 갈 건지 먼저 정을 하고, 그리고 협회에서 하는 그런 과정들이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희 이제 협회는 해부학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질환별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또 공부를 하고, 그리고 전문적으로 이제 필라테스의 기본 과정들, 매트 운동이나 기구 운동들을 가지고 해요. 그거를 이제 기간에 걸쳐서 그분에 대해서 실기와 평가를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수증을 나옵니다.
시험을 보나요?
시험을 보죠. 두 차례에 걸쳐서 보고, 거기에서 또 좋은 점수를 못 받으면 다시 재시험을 봐서 좋은 평가를 받고 나서 이제 진짜 현장에서 뛸 수 있는 강사로 배출을 합니다.
네. 조금 더 간결하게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알겠어요.
<laughs> 필라테스 강사가 되기 위해서 돈이 많이 든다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진짜 그런지 궁금합니다.
거의 이건 매년마다 다른데 저 때는 거의 7, 800? 지금은 1,000만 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진짜 많이 들긴 한다.
네, 간결하게 패스하시죠, 빨리.
네네네.
네. <laughs>
<laughs> 그러면 선생님은 필라테스 협회 선택을 어떻게 했어요?
저는 여러분 저 말고 다른 필라테스 강사 선생님 있죠? 그 선생님이 시초였거든요. <laughs> 근데 그 선생님 추천을 받고 저는 들어가게 됐는데 지금도 후회하진 않아요. 왜냐면 저희 협회 자체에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서로 공유하는 부분들도 있고 또 같이 열심히 하려는 그런 마음들도 있기 때문에 네, 친구 따라왔습니다.
방송이 아주 최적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얘기도 하고. <laughs> 그러면 이제 협회에서 교육을 듣고 시험을 봐서 자격증을 따는데 그 자격증 시험은 필기랑 실기로 나뉘잖아요.
네.
그거 어떻게 준비했어요?
어, 우선은 물리치료사 선생님은 저희 그 기본 과정인 해부학 시험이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어차피 전공 과정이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패스하고 시험만 잘 봐야 돼요.
음,
근데 이제 그 협회에서 정한 그런 책들이 있거든요. 그 책을 보고 공부를 하고 시험을 봅니다.
음, 실기는요? 직접 해봐요?
실기는 이제 교육을 들어요. 1분기, 2분기로 나눠서 교육을 듣고 교육 강사 선생님들이 지도하에 동작이나 그런 부분들을 알려주고 저희가 뭐 동작에 50분 시퀀스를 짜기도 하고 아니면 뭐 이 동작을 했을 때 어떻게 베리에이션, 그러니까 뭐 어떤 회원들이 아프면 아픈 회원들한테 어떻게 이 동작을 적용할지, 그러니까 한 동작을 쪼개어서 배워요.
음, 음, 음. 아, 아, 그렇네.
그래서 계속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 시험은 얼마 동안 준비했어요?
시험은 전체적인 과정이 6개월에 끝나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사람들도 제일 많이 궁금해하는 게 필라테스 세계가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많아서 강사가 너무 많아서 취업이 좀 어렵다는데 사실인지.
네. 저희 협회는 지금 협회 자랑은 아니지만 여러분 100개 지점이 있습니다. 엄청 많이 있고 앞으로도 더 많이 센터가 생길 예정이에요. 근데 거기에서 진득하게 강사분들이 뭔가 3년 차를 넘기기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스튜디오는 생기지만 강사들이 그런 경력자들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계속 많이 바뀌어요. 강사도 바뀌고 스튜디오도 있다가 없어지고 그래서 취업에 대해서 그렇게 어렵다는 생각은 들진 않았어요.
근데 그 3년 차를 넘기기 어려운 이유는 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그런 직장에서 3, 6, 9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뭐 1년마다 있고 3년마다 있고 5년마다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오는 것 같긴 해요.
음.
그래서 저도 3년 차 이제 되는데 그런 시기가 힘들긴 한데 이 일을 좋아하기 때문에 극복이 돼요, 여러분.
맞나요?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된다는 거는 변하지 않는 진리랍니다.
와. 음, 그러면은 자격증 따고 나서 취업은 어떻게 해야 돼요?
공고를 올려요. 공고를 올리고 거기에 가서 면접을 보고 원장님이나 뭐 팀장님한테 이런 운동하는 그런 티칭 스킬이나 그리고 자세, 뭐 인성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원장님이 체크를 하시고 뭐 티칭을 아무리 잘해도 인성이 그래도 좀 별로다 그러면 그런 부분에서 마이너스가 크기 때문에 오히려 취업할 때 거의 성실하고 인성이 좋은 사람들을 뽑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인성이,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질문이 뭐였죠?
아,
<laughs> 밤이어서 그래요.
그러면은 또 일하면서 이 자격 유지를 위해서 뭔가 또 추가적인 교육을 들어야 돼요?
그냥 본인이 열심히 하려면 더 많은 공부를 해야 되는데 저희 협회뿐만 아니라 다양한 협회 안에서 그런 교육들이 많이 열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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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 직접 이제 자기가 서로 선생님들이랑 교류를 하잖아요.
음.
어떤 그 협회의 교육들이 좋더라.
음.
그래서 저희 협회에만 묶여서 교육을 듣는 게 아니라 그냥 다양한 협회에서 괜찮은 교육을 듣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필수예요?
저희 협회는 근데 연차별로 필수로 그 교육이 이수해야 되는 그런 시간들이 있어요.
아, 그럼.
그게 이제 승진할 때 꼭 필요한 점수들이 있어요.
아, 그러면 그거 필수 교육을 듣는데 교육비가 또 비싼가요?
그렇죠. 교육마다 금액이 다르고, 그리고 조금 되게 높으신 선생님들한테는 더 큰 교육비가 들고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연봉은 어느 정도인지 물리치료사보다 높은지 궁금합니다.
연봉은 물리치료보다 높죠, 당연히 여러분. <laughs> 왜냐하면 물리치료는 한 만큼 못 벌어요.
네.
그래서 그 팩트예요. 필라테스는 영업이랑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영업과 관련이 있는지 몰랐어요, 제일 처음에는. 그래서 그 부분을 잘하면 연봉이 당연히 오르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운동을 잘 해주는 것도 중요해요. 근데 운동을 목적으로 오는 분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혼자 있는 여성분들, 마음이 심적으로 어렵다, 대화의 상대가 필요하다, 마음을 좀 덜어내고 싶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운동이 좋은 엔돌핀도 돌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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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걸 계기로 오시는 분들도 많은데 아무리 티칭을 잘하는데 선생님이 너무 무뚝뚝해. 그러면 등록하고 싶진 않겠죠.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을 또 잘하면 영업의 실적도 오르고 그 회원도 계속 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레슨 수도 계속 차잖아요.
음,
그러면 연봉이 오르겠죠, 당연히.
음,
그래서 연봉은 항상 달라요.
음,
하지만 PT보단 높다는 거.
음. 궁금하네. 저보다 많이 받아요?
선생님 얼마나 받죠?
저 이만큼. 실수령이 그 정도?
실수령이 많이 받아요, 여러분. 여기 선생님 많이 받네요.
뭐?
저희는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왜? 음,
물리치료는 고정 수익이 있잖아요.
음,
근데 이렇게 코로나 이런 부분들이 터지면 저희는 그게 타격이 되게 커요.
음, 음,
그래서 선생님 말한 그 금액보다 적게 받을 때도 있고 그 금액보다 높게 받을 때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지연 선생님 먼저 이제 금액을 밝히시면 저도 밝히겠습니다.
아, 지금 밝혔잖아요.
여기 밝혀야죠, 여러분. 그쵸? <laughs> 그래서 높을 때도 있고 적을 때도 있어서 그 폭이 되게 커요.
아, 이게. 네, 알겠습니다. 이 정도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는 이지연 선생님 연봉을 <laughs> 알았습니다.
네.
많이 받네.
아니, 이제 저도 이제 10년차 되니까.
네, 그렇죠. 그 정도 받아야 되죠.
네, 그쵸.
물리치료도 좋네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필라테스 강사가 좋은 점.
뭔가 사람을 내가 터치하거나 말로 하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영향을 줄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이 되게 책임감이 많이 느끼기도 한데 그런 부분을 통해 회원들이 변하는 거를 보면 책임감 플러스 희열이 엄청나게 많이 <laughs> 느낄 수 있는 직업 중에 하나예요.
음,
그러니까 아, 내가 왜 이 일을 하는구나 그런 즐거움이 있고 아, 내가 아직 살아있구나라는 이런 여자로서 그런 직업에 대한 그런 자부심이 되게 많이 느낄 수 있는 직업인 것 같아요.
음, 아, 음,
그래서 공부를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뭔가 교육 이수점을 계속 강압적으로 한다는 느낌보다는 내가 더 잘하고 이 사람한테 더 좋은 강사가 되기 위해서 내가 교육을 안 할 수가 없구나.
더 잘 알려주려고. 음,
그런 책임감으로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필라테스 강사의 단점이나 뭐 힘든 점은 뭐가 있는지.
단점? 저 영업이요.
어,
영업하는 게 정말 힘들어요.
음,
왜냐하면 그런 말에 대한 스킬도 있어야 되고, 여러분들 제일 힘든 게 듣는 거잖아요.
음,
맞죠? 영업할 때도 진짜 많이 들어줘야 돼요.
어,
그리고 공감해줘야 되고, 그러니까 뭔가 운동만 잘해서는 이거를 가져갈 수는 없는 직업이다라는 거, 영업에 대한 그런 부분들, 그런 스트레스도, 그리고 그 회원이랑 계속 불합리한 부분도 있어요.
음, 음,
근데 거기에서 이제 물리치료도 똑같지만 내가 굽히고 가야 되는 그런 부분들, 매달 매달 그런 영업 실적을 따야 되기 때문에 그런 매달 매달 그런 압박들이 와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의 단점?
음, 아주 완벽한 인터뷰였어요.
네.
시간도 아주 적당하고.
그 인터뷰 비추세요.
인터뷰비를 달라고요?
아까 지은 선생님 밥 샀어요. 맞네. 밥을 샀는데 아니 먹었어요.
<laughs> 끝났어요.
왜 이렇게 빨리 끝나?
어, 어떻게 뭐 또 원하는 질문 있으세요?
아니 없어요. 여러분 구독 꾹, <laughs> 좋아요 꾹, 댓글 꼭 남겨주세요.
아니 여기
운동 필요하신 분들 저희 스튜디오로 오시기 바랍니다.
어디 협회인지 말도 안 해주고.
저는 서초에 있습니다.
서초요?
네.
좋은 동네 계시네요.
네. 여러분 꼭 오십시오.